안녕하세요. 점점 스토리가 안 밀리실 겁니다. 저는 무과금인데 난이도가 점점 오르더니 스토리 오 챕터부터 조금씩 막히기 시작하더라고요. 지금까지는 호밀맛 하나로 클리어가 됐었는데 말이죠. 그때부터 여러가지 시도를 해봤습니다. 결론은 조합을 짜서 극복이 되더라고요. 피드를 보시면 역할군이 나눠져 있죠. 스트라이커와 서포터라는 게 있어요. 얘네를 잘 쓰는 게 핵심이에요. 저는 우선 어, 데미지 딜러인 호밀맛 쿠키를 메인으로 쓰고 있습니다. 대부분 여기에 투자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. 아이템이라든지. 그런데 여기서 요거만으로 안 된다 이 말이지.
제 정령인가요?
서포터에는 힐을 주거나 보호막을 주는 애들이 있는데 저는 무료로 주는 캐모마일을 쓰고 있어요. 이 친구는 시간마다 힐을 주는 스킬이 좋습니다. 요거 티타임. 그리고 궁극기는 전체 힐, 전체 힐이 있어요. 이거를 어, 시간이 될 때마다 써주시면 좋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트라이커입니다. 어, 스트라이커 정말 중요한데,
수련의 아침이 밝았군.
스트라이커 같은 경우에는 얘한테 맞은 몹은 머리에 표식이 생기는데요. 요거를 여러 번 때려서 터트리면 큰 데미지를 주지만 스트라이커와 속성이 다른 쿠키가 때리면 이게 잘 안 터진다고 하네요. 그래서 저는 이제 호밀맛을 메인으로 쓰고 있다 보니까 같은 바람 속성인 닌자맛 쿠키를 쓰려고 합니다. 나중에 뭐 이제 좋은 게 나오면 플랜틴맛 쿠키라는 애가 또 바람 속성의 어, 스트라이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좀 쓸까 생각 중인데 일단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당장은 닌자 맛을 쓰려고 합니다. 요렇게 좀 나눠서 쓰셔야 돼요. 덱을 구성하실 때 어, 데미지 딜러, 스트라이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포터. 운용은 이렇게 해요. 어, 먼저 스트라이커가 때린다. 어, 그 다음엔 딜러로 바꾸신 다음에 때려서 그 강타를 터트린다. 그리고 전투가 어느 정도 지속되는데 좀 아프게 맞았을 때, 어, 데미지가 많이 빠졌을 때는 힐러로 변경해서 힐 스킬을 쓰고 힐을 채운 다음에 다시 딜러로 변경해서 공격을 하고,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서포터 중에서는 좀 이런 애들도 있어요. 보호막을 걸어주는 애들. 얘는 먼저 보호막을 써줘요. 방어력 증가, 뭐 보호막, 어, 보호막 주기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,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힐을 줄 것이냐, 보호막을 줄 것이냐. 보호막을 줄 경우에는 먼저 이제 이 서포터를 변경을 해서 보호막을 걸어준 다음에 어, 싸워주시면 되겠죠. 아무튼 이렇게 하니까 못 밀던 스테이지도 밀 수가 있더라고요. 혹시라도 저처럼 벽을 느끼는 무과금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